이차전지 배터리의 핵심 소재를 만드는 에프아이씨신소재의 포항 공장이 준공되었습니다. FIC의 신소재가 어제 포항 광명산업단지에서 실리콘 복합 음극재 생산라인의 준공식을 열었다고 밝혔습니다. 준공식에는 김두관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과 김무성 전 국회의원, 이강덕 포항시장, 조나단 윗브레드 영국 투자그룹 대표 등이 참석했습니다. FIC의 신소재가 폐태양광 전지에서 실리콘을 추출하고 이를 나노 단위까지 분쇄하여 나노 실리콘의 대량 생산의 길을 열었고, 안동 첨단 소재에서 마이크 단위로 분쇄한 그라파이트 위에 실리콘을 증착 코팅해 저가격의 고품질의 실리콘 음극재를 개발 구현했습니다. 이를 대량 생산하기 위해서 양산 공장을 배터리 특구 지역인 포항 광명산업단지에서 준공하고 양산에 돌입할 예정입니다. FIC의 신소재 유성운 회장은 차세대의 실리콘 음극재를 개발하고 이를 검증하기 위해 세계 최초로 소재부터 부품까지 수직 계열화를 만들었으며 전 세계 소재 1위 기업인 영국의 글렌코어와 협력하며 향후 배터리 소재 시장에서 독보적인 존재로 발돋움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양산 공장을 통해서 실리콘 음극재의 양산 공급은 물론이고 리튬 이온 전지의 마지막 기술인 구상 조립 흑연까지 구현하며 용량 향상과 급속 충전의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